안녕하세요. 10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4장 10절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아멘. 형제를 판단하거나 업신여길 권리가 우리에게 없다 말입니다. 우리는 서로 소중히 여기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아끼고 서로 높이고 하는 일만 우리가 하는 것이지, 상대를 판단하거나 상대방을 업신여길 권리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너무나도 자주 다른 사람들을 막 판단할 때가 많아요. 완전히 이단이나 잘못된 사람들, 이재명 같은 사람들 판단하는 거야. 그건 공식적으로 다 그렇게 결과가 거의 나온 거니까 그냥 의혹을 가지고 하는 말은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근거를 가지고 하는 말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이야 우리가 아이 그럴 수가 있어. 도지사를 한 사람이, 시장을 한 사람이, 대통령 후보를 한 사람이 과거를 보니까 엉터리였네, 엉망진창이었네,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판단할 수는 있지요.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내 형제를 판단하느뇨, 이 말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함께하는 지체들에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내가 소속되어 있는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판단하는 권한이 우리에게 없어요. 왜냐? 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예요. 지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중히 여겨야죠. 아껴야죠. 우리의 몸 안에도 여러 가지 장기들이 있잖아요. 폐도 있고 간도 있고 위도 있고 콩팥도 있고, 또 우리가 몸 외부에도 발가락도 있고 발가락 사이에 무좀도 생기고 발톱도 있고 항문도 있고 입도 있고 귀도 있고 다 이렇게 이제 있는데, 이 얼굴이나 그래도 뭔가 이렇게 좀 소중한 부분들 있잖아요. 얼굴이나 머리라든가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 거기에서 볼 때 저 발가락은 여름에 무좀 생기고 발냄새 나고, 그러니까 좀 하찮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냐? 발가락에 무좀이 생겨서 그 무좀이 심해가지고 설령 그 발가락을 잘라야 된다고 하면 온 몸이 다 아픈 거잖아요. 온 몸이 영향을 받는 거잖아요. 똑같은 이치라는 거예요. 판단하지 말아라 이겁니다. 우리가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이러니 저러니 맞네 틀리네 뭐 잘났네 못났네 이렇게 판단할 자유가 우리에게 없어요. 그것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있다면 하나의 몸을 이루는 지체라면 아끼고 소중히 여겨야죠. 하루 일과 마치면 발을 씻고 뭐 샤워도 하고 하지만 발을 씻으면서 비누칠을 잘해가지고 발가락 사이사이도 닦아주고 발바닥도 닦아주고 냄새나는 그 부분들을 다 제거하고 이렇게 해야지, 너는 발꼬락내나 풍기니까 넌 안 닦아줄 거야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coughs> 다 소중하다 말입니다. 다 소중해. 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 특히 좀 뭔가 좀 자기 표현을 잘 하지 않는다든가, 교회 안에서도 그렇잖아요. 자기 할 도리는 하는데 자기 의사표시를 안 하고 뭔가 좀 수줍음도 타고 앞에서 나서지 않으려고 하고 자기 할 도리는 다 하면서 십일조도 하고 다 기도생활하고 할 도리는 다 하면서 앞에 나서지 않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말주변도 없고 또 딱히 뭐 이렇게 내세우고 자랑할 만한 것이 갖춰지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는 역할은 다 하는데 뭐 자식들도 별스럽지 않다든가 본인들이 하고 있는 사업도 별스럽지 않고 그냥 이렇게 좀 가난하게 산다든가 뭐 이렇다고 그러면 교회가 어떠한 큰 일을 할 때 뭐 건축을 한다든가 뭐 땅을 산다든가 뭐 이렇게 할 때 좀 부족한 부분들 때문에 업신여길 수 있고 무시하는 일이 나타날 수 있어요. 교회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게 아니라는 거죠. 바울이 지금 분명하게 말합니다. 왜 판단하느냐 이거예요. 왜 업신여기냐 이거예요. 뭐 잘났다고. 너는 뭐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숙한 사람들은 절대 그러지 않아요. 성숙한 사람들은요, 그 사람의 내면을 보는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섰느냐 이런 걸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안 되면은 어떻게든지 도와주려고 하고 거들어 주려고 하는 거지 깎아내리거나 무시하거나 업신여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래서는 되겠냐는 거예요.
바울이 이러한 그 대인관계 <coughs> 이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대신관계가 참 중요해요. 절대적인 거죠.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인관계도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현재 대인관계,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대신관계를 예측할 수 있어요. 대인관계가 엉망인 사람은 아무리 방방 뜨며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그가 대신관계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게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성장해야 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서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아끼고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coughs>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내가 보충해주면 되죠. 그 사람이 모자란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사람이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다 제 잘난 맛에 산다고 자기 잘하는 거, 자기 잘난 거 사람들한테 내세우고 과시하고 자랑하고 싶지, 다른 연약하고 모자란 사람들을 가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그게 쉬운 마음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왜 판단하느냐, 왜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그러면서 바울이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겁니다. 그러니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인데 뭘 판단할 일이 있냐는 거예요. 왜 업신여기냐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를 업신여기지 않으셨고, 하나님도 우리를 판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도 우리를 아끼고 소중히 여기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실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소중히 생각하시는데, 그 은혜를 입고 그 사랑을 입은 우리들은 세상에 나가서, 교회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을 볼 때 업신여기고 하시하고 또는 무시하고 판단하고 이렇게 하면 나는 하나님 앞에 큰 탕감을 받았는데 그 몇 푼 되지도 않는 거 악착같이 받아내려고 했던 그 비유에 나오는 내용처럼, 성경의 비유의 내용처럼 그렇게 된다면 그게 뭐 그렇게 아름다운 일이고 바람직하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하지 말아라. 판단하지 말고 업신여기지 말고 우리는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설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겨냥하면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